자, 안녕하세요. 청정임실토종벌이에요. 오늘이 유월 사일 일요일이고요. 아, 마지막 아, 설통, 어, 설통 설치 작업 하러 다니고요. 요 구멍이 석청구멍이에요. 아, 한 마리씩, 날이 추워서 그런가 한 마리씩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아, 석청도 보고, 아, 설통도 아, 놀려고 지금 아, 올라와 봤고요. 어, 날이 추워서 그런가 몇 마리 안 다니네요. 입김 한번 불어볼까요? 어, 또 한 마리 들어오네? 속에서 이제 막 수벌딱지가 하나 굴러나오네요. 속이 어떻게 생겼나? 잘 보이지도 않고요. <laughs> 잘 안 나오네요. 아. 네, 이렇게 석청자리, 어, 또 주변에 설통 설치하려고 와봤고요. 아, 이 통은, 어, 일부러 석청을 알고 놓은 건 아닌데 이거 놓으면서 어, 석청을 발견했거든요. 네. 자리는 좋은가 봐요. 예. 근데 아직 깜깜무소식이네. 어, 한 마리 나온다. 이제 알았나? 잘 안 나와서. <laughs> 자, 올라가 보자고요. 자, 올라오면요. 제가 이렇게 경운기를, 저 앞에 경운기를 끌고, 아, 인도 따라서, 아, 쭉 한 바퀴 돌을 예정이고요. 아, 이 인도에 놓으면 도난의 위험이 있잖아요. 안 보인 데 딱, 어, 놔야 되는데, 안 보이는 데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벌이 들어올 만한 장소가. 가지고 전에, 전에도 꼭 석청 때문에 이 자리를 차지한 게 아니고, 아, 요 바위 위에다 그전에도 한 번씩 놔보고 싶은데 바위가 이렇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딛고 올라갈 만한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다리까지 준비해서, 아, 열네 개, 아, 마지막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설통, 어, 작업하려고 왔고요. 설통 하나씩 놓으면서 또 영상 이어가 볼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설통 설치를 마쳤고요. 네, 이렇게 올라가면서 뭐 사다리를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사다리를 이용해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네, 들어오겠나요? 아, 벌 한 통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아, 이건 뭐 도선생도 올라가기 조금 어려울 거예요. 도나 뭐 훔쳐가려면 얼마든지 훔쳐가겠지만, 아, 좀 바위가 동글동글해서 좀 올라가기 좀 사나울 거예요. 자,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설치하고 영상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설통 설치를 마쳤고요. 아, 밑에서 돌 좀 주워다가, 아, 돌이 귀해요. <laughs> 저 밑에서 주워와야 돼요. 아, 두 번째 설통 놔봤고요. 아, 여기가 아, 아, 몇 년 됐나요? 어, 비가 많이 와서 어, 산태가 난 자리거든요. 그래갖고 임도를 보수하니라고 이렇게 돌을 사가지고 석축을 사가지고 아, 보수를 해놨고요. 제 경운기는 저 위에 있고요. 아, 일부러 어, 일부러 내려와서 보이지 않는 이상 설통 문지를 모를 거예요. 네, 돌을 싸서 어, 설통 한번 놔봤고요. 들어온지는 봐야죠. 아, 들어오면 뭐 좋은 자리가 될 것이고요. 아, 안 들어오면 뭐 어, 말죠 뭐. <laughs> 또 세 번째 자리로 옮겨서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설통 설치를 마쳤고요. 잘 안 보이죠? 아, 일부러 안 보이라고 <laughs> 나무는 아, 안 건드렸네요. 아, 빗장이 이렇게 막혔는데, 아, 이렇게 설통 설치를 해놨고요. 아, 뭐 들어온 것도 중요하지만 어, 도난 안 당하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아, 나무에 가려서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이들 한번 놔보자고요. 일 년간 아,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두고 봐야 되겠고요. 자, 네 번째 설통 자리로 옮겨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설통 설치를 했고요. 예, 나무에다 달아맸어요. 예, 설마 설마 저 높은 곳까지 사다리를 이용해서 저를 뛰어가지는 않겠죠? 예. 아, 나무는 이렇게 단독으로 어, 단독으로 이렇게 설치, 어, 서 있는 나무고요. 어, 밑에다 이렇게 달면 좋은데 도난의 위험이 있잖아요. 제가 도선생보다 빨리 어, 발견하면 먼저 뛰어, 어, 벌만 가져가 어, 뛰어가겠는데 어, 그러지 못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사다리를 이용해서 저 위에까지 한번 올려봤어요. 한번 가져가 보면, 가져가 보라면 가져가 보라고 하죠. 에휴, 저도 오기가 나서 <laughs> 이제 오기가 생겨서 어, 또 한번 가져가 봐라 하고 어, 사다리까지 이용해서 설치를 해봤네요. 자, 다섯 번째 어, 설통 설치하러 마저 가자고요.
네, 다섯 번째 설통을 마쳤고요. 아, 이것도 역시 나무에다 달아 매놨고요. 어, 땅그러니 이 나무만 단독으로 이렇게 큰 나무가 서 있어요. 오동나무인데, 예, 사다리를 이용해서 높은 곳에 설치를 했고요. 이것마저 뭐 도선생이 가져가면 만세 불러야겠죠. 예, 또 다른 곳으로 여섯 번째 설통 설치를 위해서 전 또 올라가 볼게요. 네, 여섯 번째 설통 설치를 했고요. 사다리를 이렇게 길게 펴가지고 길게 펴가지고 어, 올라갔네요. 어, 사람이 뭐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 같아요. 저 위도 위쪽도 절벽 지역이라 위에서 내려오지도 못하고요. 밑에서 올라가는 수밖에 없는데 사다리 없으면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 뭐 올해 안에 놔둬보자고요. 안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또 일곱 번째 설통 자리를 위해서 또 올라가 볼게요. 네, 일곱 번째 자리 설통 설치를 마쳤고요. 아, 이 자리는 작년에 놨었는데 말벌이 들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설통을 내려서 깨끗이 다시 청소한 뒤로 어, 다시 가지고 올라왔고요. 어, 뭐 구자리인데 말벌이 한번 들었으니까 다시 한번 놔봐야죠. 한 일 년 동안 또 놔둬보는 걸로 해볼게요. 또 여덟 번째 자리를 위해서 또 이동해 볼게요. 아, 이 자리는 돌무더기 자리예요. 네, 돌무더기 임도를 어, 여기 위에 임도를 내면서 위에 바위를 깨가지고 여기다 뭐 어, 부려놓은 자리인데, 예, 나름 어, 한 번씩 잘 들어오더라고요. 네, 또 자리를 옮겨 볼게요. 자, 여덟 번째 설통 설치를 마쳤고요. 또 역시 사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갔고요. 어, 여기도 역시 뭐 사람이 쉽게 접근해서 어, 어, 가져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벌이 들어오는지 아, 일 년간 두고 보자고요. 좀 위태롭게 서 있긴 했, 했어도 뭐 크게 바람 타는 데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잘 서 있겠죠. 자, 다시 아홉 번째 설통 자리를 위해서 아, 또 아, 올라가 볼게요. 네, 장소를 옮겨서 아홉 번째 설통 설치를 했고요. 어, 나무가 이렇게 단독으로 단독으로 서 있어요. 아무것도 없죠, 주변에. 예, 주변에 아무것도 없이 단독으로 서 있는데, 작년에는 요 밑에 따, 어, 밑에 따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보이지 않게 반대 방향으로 어, 설통 하나 걸어서 어, 양벌 한번, 어, 뭐 말벌 한번 <laughs> 그렇게 받아가지고 어, 받, 받긴 했었는데 오늘 토종벌이 아니고 어, 양벌과 어, 말벌만 한 번씩 받았어요. 아, 가지고 일 년을 뒀다가 아, 내려서 다시 어, 깨끗이 청소해서 어, 다시 어, 올렸는데 어, 이번에는 도난의 위험이 있어서 역시 뭐 임도라 어, 언제든지 도난의 위험이 있어서 사다리를 이용해서 저기 높은 곳까지 올려봤어요. 자, 뭐 쉽게 뭐 가져가지는 못하겠죠. 이제. 예. 자, 이제 또 어, 열 번째 설통 설치하러 어, 장소를 옮겨 볼게요. 어, 다람쥐가 한 마리 내려오네. 청설모인가? 날다람쥐인가? 저기 하나 붙었어요. 하나, 하나 붙어있죠? 아, 움직이네. 날다람쥐네. 날개 달렸네요. 아, 자기 집인가요, 이 구멍이? 어, 자기 집에 어, 지금 뭔 짓거리를 해놨다고 지금 약간 왔네요. <laughs> 자, 또 장소를 옮겨볼게요. 자, 열 번째 설통 설치를 마쳤고요. 아, 이렇게 절개지를 이렇게 임도를 만들면서 절개지를 만들어 놨는데, 아, 근데 바위를 너무 전부 밋밋하게 깎아 놔가지고 설통 올려놓을 자리가 없었는데, 귀퉁이에 뭐 한 자리 보이길래 얼른 올라와서 설치를 했는데요. 설치하다 보니까 이놈이 있네요. 예. 어, 저희 동네에 이걸 땡끼벌이라고 하거든요. 아, 말벌은 아니고요. 땡끼벌. 어, 말벌은 뭐, 어, 동그랗게 집을 짓잖아요. 네, 아이들은 집 짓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아, 이놈이 이제 여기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 자리는 명당 자리겠죠. 아, 아, 들어올 거라고 보고요. 다시 열한 번째 설치하러 아직 네 통이나 남았어요. 아, 네 통 마저 설치하면서 영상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열한 번째 설통 설치를 했고요. 아, 여기 배수구, 아, 배수구 자리, 아, 어, 돌, 어, 돌로 옹벽 쌓는 곳 밑에다 이렇게 놔봤네요. 아, 가끔 한 번씩 작년에는 재작년까지 놨나요? 근데 말벌이 잘 들더라고요. 그래서 통을 뺐었는데 올해는 한번 어, 위치를 살짝 변경해서 한번 놔봤네요. 앞에는, 앞은 이렇게 잘 트여 있고요. 아, 임도길 저 밑에서 보이는데, 보이긴 하는데 뭐 보이긴 하는데 뭐 빨리 발견하면 제가 먼저 가져가는 거고요. 도둑 맞아도 어쩔 수 없죠 뭐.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어, 이런 번째까지만 하고요. 어, 점심시간이 훌쩍 지나가니까 네, 배고파서 이제 산에서 내려가야겠네. 자, 다음 영상에서 이제 다음 영상은 이제 어, 이제 벌 들어오는 거, 어, 벌 들어온, 어, 벌 들어온 거 이제 어, 영상 어, 올리도록 해볼게요. 지금은 이제 벌 들어왔는지 뭐 다녀보질 않아 가지고 몇 통이나 들어왔는지 아, 이제 살살 다녀봐야죠. 자, 오늘은 아, 여기까지만 영상 올릴게요. 아, 다음에 또 뵐게요.